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이번 출고 차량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 4 시리즈 M440i 6기통 퍼포먼스 모델이죠. M440i 컨버터블 모델입니다. xDrive 4륜구동이 들어가 있고요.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soft top으로 되어 있고 6기통 퍼포먼스 모델답게 6기통의 엔진음 그리고 시원시원한 배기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 차량은 스트레스 없이 정말 쾌적한 그리고 파워풀한 운행을 할 수 있는 오픈카 컨버터블입니다. 이번 출고 고객님은요, 저한테 3 시리즈를 구매하셨던 고객님이시고 320i M스포츠 패키지를 타고 계시는데 기변을 하셨어요. 그래서 기존 3 시리즈 BPS라고 저희 BMW 공식 프리미엄 중고차 매입업체 매입해드리고 trade-in 지원금까지 챙겨드렸고요. 그리고 고객님께서 사업을 하시고 계신데요. 기존 차 같은 경우에는 financial 할부로 구매해 주셨지만 지금 차량은 비용 처리를 위해서 운용리스로 구매 진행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운용리스 무선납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건이어서 리스 풀기가 조금 쉽지가 않았는데요. 그래도 풀리는 리스사를 찾아서 저렴하게 잔존 가치를 최대한 높여서 월리스료를 저렴하게 세팅해드리고 그래도 좀 쉽지는 않았지만 리스로 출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꼼꼼하게 전체 검수하고 있고요. 이미 그 전에 검수 다 끝나고 나서 영상을 촬영하면서 한 번 더 검수를 하니까 이중 검수가 되겠죠. 꼼꼼하게 검수하고 있습니다. M440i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갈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동으로 닫아 주셔야 되는데 아까 전에 손잡이 보셨다시피 그냥 살짝 걸쳐 가지고 당겨 주시면 트렁크 손쉽게 닫을 수 있습니다. 휠도 전부 다 체크하고요. M 퍼포먼스 모델답게 세륨 그레이로 이런 포인트들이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위쪽도 아주 깨끗하고요. soft top 컨버터블이어서 soft top 이쪽 캔버스도 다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상은 당연히 없습니다.
신차 입고하고 나서 따로 손대지 않고요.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다 보니까 이물질들이 조금 묻어 있을 수 있는데 상품화 과정 거치면서 이런 부분은 전부 클리닝하고 광택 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있는 그대로 입고되고 나서 기록 남겨놓는 게 제 목표이어서 이렇게 다 남겨드리고 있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제가 영상 다시 찍으니까 이런 부분 비교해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도 한번 쭉 체크를 해볼게요. 당연히 이상 없고요. M440i 컨버터블 퍼포먼스 모델답게 내장재들이 메리노 가죽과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부 고가의 마감재들이죠. 그래서 좀 더 꼼꼼히 체크하고 있습니다. 실내 천장도 아주 깨끗하고요. 컨버터블 top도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이렇게 눌러주시면 유리가 내려가면서 컨버터블 top이 오픈됩니다. soft top이어서 작동 시간이 짧고요. 빠르게 움직입니다. 열리고 닫힐 때 다른 소음이 생기는지 그리고 자연스럽게 작동이 되는지 전부 체크해 드리고 있어요. 컨버터블 top 열리고 닫히는 거 많이 보실 일이 없으실 텐데 제 영상으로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이상 없이 작동 잘 되네요. 그러면 밖에서 top 오픈 closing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현재 나오는 BMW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리모컨으로 이렇게 top을 오픈하고 닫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차량 리모컨으로 지금 top을 열어봤고요. 작동이 이렇게 됩니다. 이상 없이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거 보시고 있고요. 이렇게 한 바퀴 보고 top 열려 있을 때도 이 차량의 포지션이 어떤 느낌인가 볼 수 있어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op 여니까 완전히 다른 느낌을 보여줍니다. 열어놓은 상태에서도 어떤 모습인지 영상으로 기록 남겨놓고요. 그리고 열 수 있을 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체크하고 있습니다. top을 닫아 볼게요. top은 이렇게 닫힙니다. 신기하죠?
움직이는데 어디 걸리는 거 없이 부드럽게 다 잘 움직이고요. 특이 소음도 없고 soft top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러면 작업 후 뵙겠습니다. 모든 작업이 다 마친 M440i 컨버터블, 저의 재구매 고객님 차량이고요. 구매를 어떻게 하실지 고민을 좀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결정되고 나서는 제가 리스 심사 잘 풀어드리고 차량 준비 잘 해드리니까 빠르게 결정하셔서 월 마감 좋은 프로모션 받고 출고 진행하셨습니다. 지금 꼼꼼하게 작업 다 된 M440i 컨버터블 검수하고 있고요. 썬팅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예전에 타셨던 320i 차량에도 솔라가드 퀀텀 제품을 하셨고요. 지금도 그때 썬팅이 만족하셔서 솔라가드 퀀텀으로 재시공해 드렸습니다. 물론 솔라가드 퀀텀이 비용이 좀 나가는 고가의 썬팅이어서 딜러가로 추가금을 지불해 주셨는데 밖에서 직접 하시는 것보다는 당연히 저를 통해서 하시는 게 훨씬 싸고요. 출고 받으실 때 작업 다 된 상태로 차량 받을 수 있으니까 더 만족감이 높으실 것 같아서 혹시 이런 고가의 필름 고려하고 계시다고 하시면 허심탄회하게 저 아니면 저한테 구매 안 하시더라도 담당 딜러한테 문의 주시면 딜러가로 다 서비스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휠이랑 타이어도 클리닝과 광택 다 마쳤고요. 아까 전에 작업하기 전이랑은 확실히 또 느낌이 다릅니다. 트렁크도 체크해 드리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차양막이 내려와 있어야지 컨버터블 뚜껑이 열려요. 지금 제가 차단막을 올려놨어요. 이럴 때는 짐을 많이 넣을 수는 있지만 컨버터블 뚜껑이 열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컨버터블 타시는 분들 혹시 컨버터블 오랜만에 작동하려고 하는데 작동이 안 된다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그러면 요거 말씀드리면 다들 올려놓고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꿀팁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흠잡을 곳 없이 아주 깨끗한데요. 4 시리즈 컨버터블, M440i도 그렇고 420i도 그렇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굉장히 많은 차다 보니까 평택항에 쌓아놓고 판매하는 차종이 아니에요. 계약하시고 대기하시면 그달 그달 들어오는 순번에 따라서 바로바로 매칭이 돼서 출고되기 때문에 어디 방치되어 있던 차는 아니어서 아주 깨끗합니다. 작업 다 끝났으니까 실내도 한번 쭉 둘러보면서 검수하는데요. 이상 없고 깨끗하네요.
시트도 이렇게 접어서 뒷자리 탑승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전동으로 앞으로 당겨지고 뒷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메리노 가죽이어서 아주 가죽이 부드럽고 약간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출고 전까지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실내 탑승해서 한 바퀴 쭉 둘러볼 건데요. 이런 부분도 가죽 마감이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컨버터블이어서 잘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트림도 리얼 카본이어서 이런 부분이 꽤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잘 체크해 드립니다. 저희 고객님은 저희 전시장 근처에서 사업을 하고 계신데 전시장으로 차 보러 오셔도 되기는 하는데요. 많이 바쁘셔서 전시장이 가까이 있으시면 저한테 일임 하셔가지고 출고 때 차 처음 볼 거예요. 그래서 블랙박스도 다 세팅 제가 준비해 놓고 고객님께서 차를 찾으러 오시면 잘 준비해서 드리려고 블랙박스도 세팅 기본적인 거 해놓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사업적으로 바쁘셔가지고 가까이 있는데도 차량 구경을 하지를 못하셨어요. 그래서 차를 좀 더 빨리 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고객님도 차를 또 빨리 받고 싶으셔서 밤늦게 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 같은 경우에는 밤이 아주 늦더라도 고객님이랑 저랑 조율만 하면 밤늦게 원하시는 시간이라도 출고 가능하니 진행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일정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제가 맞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컨버터블류 같은 경우에는 순정 블랙박스가 전방 카메라만 제공이 됩니다. 뒷유리가 접히기 때문에 순정 배선이 들어갈 공간이 없다고 하네요. 재구매 진행해 주신 저희 고객님 믿고 다시 저한테 구매 진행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출고 차량 마무리 잘 해서 차량 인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